네, 오늘은 기획재정부의 그동안의 업무 보고에 대해서 어, 저희들 나름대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획재정부가 어, 구체적으로 업무 보고를 한 것은 지난 이천십삼 년 작년이죠. 시월 달에 국정감사 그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업무 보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그 향후의 정책 방향, 다시 말하면 이천십삼 년 하반기 이후의 정책 방향으로 세 가지를 내세웠습니다. 첫 번째는 저성장 흐름을 끊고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민생경제 회복을 위하여 일자리 창출, 투자 활성화 등 정책 노력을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대내외 위험 요인을 철저히 관리하면서 서비스 산업 등 성장 동력을 확충하고 강화시키겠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정책 방향은 국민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경제 활성화와 국정과제 이행을 뒷받침하도록 세제, 예산 운용 등에서 보다 더 그 신경을 써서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어, 예, 세제와 예산 운용을 시도하겠다 하는 것이 세 번째 큰 틀의 정책 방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책 방향을 추진할 수 있는, 다시 말해 달성할 수 있는 그 주요 정책 과제로 기획재정부에서는 다섯 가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경제 활력 제고와 민생 안정, 네, 주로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투자 활성화라든가 부동산 시장 정상화 등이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겠죠. 두 번째는 경제 체질 강화와 성장 동력 확충, 그래서 서비스 산업 발전, 공공기관 합리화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위험 요인 대응 강화, 그래서 부문별로 예를 들자면 가계나 기업의 부문에서 가계대출 혹은 기업대출의 위험 요인을 관리 강화를 하겠다는 것이 세 번째 정책 과제고요. 네 번째로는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재정 운용, 재정 건전성을 관리 강화하겠다는 것이 네 번째 정책 과제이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경제협력 강화와 글로벌 위상 제고, 다시 말하면 전략적 해외 진출을 확대하고 글로벌 정책 공조를 강화하는 쪽으로 주요 정책 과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평가를 해보자면은 어, 첫 번째로 금년 성장률을 삼 점 구 퍼센트 정도로 본 거는 너무 높게 본 것이 아닌가, 그런 것이 되고 있고요.
제 생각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그 리스크 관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 여러분들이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원화 환율은 급속히 상승해 왔고, 그것은 달러에 대해서만 상승한 것이 아니라 결국 그 엔화에 대해서도 급속한 상승을 해왔습니다. 특히, 어, 부실 대기업에 대한 사전적 구조조정이 굉장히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위기를 당했을 때도 가계 부채라든가 혹은 그 중소기업의 부채 때문에 우리가 외환 위기에 당면한 것은 아니었고요. 오히려, 어, 부실 대기업이 연쇄도산하면서 우리가 외환 위기를 맞이한 것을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았을 때 부실 대기업에 대한 사전적 구조조정 등에 대해서 기획재정부가 보다 더, 어, 신경을 써나가야 되지 않을까. 결국 부실 대기업이 에, 계속 그 많은 자금을 한계 기업의 상태에서, 어, 몰아가지고, 어, 사용을 하다가 보면은 건전한 기업 혹은, 어, 예를 들자면 경쟁력이 있는 중소기업, 대기업들이 결국은 자금의 경색을, 시장 경, 자금 시장의 경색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보다 더 리스크 관리를 강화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 국정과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